친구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동방 박사들이 큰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아왔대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러 가봅시다. 예수님!
아, 저기 좀 봐. 정말 크고 빛나는 별이 나타났어.
우와, 저렇게 크고 빛나는 별은 처음 봐. 저 별은 구원의 왕이 태어날 징조를 나타내는 별임에 틀림없어.
맞아. 드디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왕이 태어나셨나 보오. 어서 귀한 예물을 챙겨서 왕을 만나러 가세.
그래, 그래. 어서 가자고.
나는 왕에게 어울리는 황금을 드려야지.
나는 예배드릴 때 사용하는 향기로운 유향을 드려야지. 나는 썩지 않도록 해주는 귀한 몰약을 드릴 거야.
그런데 어디로 가야 하지?
걱정하지 말고 저기를 좀 봐보게.
아니, 아까 우리가 봤던 큰 별이 움직이고 있잖아.
저 별이 우리를 왕이 계신 곳으로 안내해 주려나 보. <laughs>
뚜벅뚜벅 동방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큰 별을 따라 여행을 떠났어요. 큰 별이 움직이면 동방박사들도 움직이고 큰 별이 멈추면 동방박사들도 멈추었어요. 산을 넘고 광야를 지나며 계속해서 길을 가고 있을 때였어요.
어? 갑자기 별이 사라졌어. 아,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
왕이 태어나신 거니까 왕궁에 계시지 않을까? 우리 왕궁으로 가보자고.
이곳은 예루살렘 왕궁이에요. 이곳에는 헤롯이라는 욕심 가득한 왕이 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헤롯 왕이시여. 저희는 동방에서 별을 공부하는 박사들입니다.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신 징조를 보고 이곳까지 먼 길을 왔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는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그분을 뵙고 경배하러 왔습니다.
뭐라고? 왕이 태어났다고? 내가 왕인데 감히 다른 왕이 태어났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을 불러오너라. 유대인의 왕이 어디에서 태어난다고 하였는지 알고 있느냐?
네, 하나님의 말씀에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왕이 태어난 곳을 찾으면 나에게도 꼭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꼭 좀 경배를 드리고 싶소.
네, 물론입니다. 꼭 왕이 태어난 곳을 찾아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laughs> 그 아기를 찾아내서 반드시 없애버리고 말겠어.
저기 큰 별이 보이는구먼.
오, 그렇군. 저 별을 따라서 얼른 왕을 만나러 가세.
드디어 우리가 왕을 만나게 되었군. 어서 가세. <laughs>
하나님이 큰 별을 통해 저희를 이곳까지 안내해 주었습니다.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황금을 드립니다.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유향을 드립니다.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몰약을 드립니다.
아니, 이렇게 귀한 선물을 준비해 오시다니 정말 감사드려요. 동방 박사는 예수님을 찾아뵈었어요. 그리고 피곤한 몸을 눕혀 잠을 청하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동방 박사들의 꿈속에 나와 헤롯 왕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 하는 나쁜 마음을 알게 해주셨어요.
우리 모두 같은 꿈을 꾼 것이 맞는 거지?
그래, 나도 헤롯 왕에게 알리지 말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네.
헤롯 왕의 꼬임에 넘어갔더라면 아주 큰일 날 뻔했지 뭔가.
걱정 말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걸세.
그럼 그럼, 그렇고 말고.
친구들, 예수님을 만난 동방 박사들은 아주 멋진 선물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한다면 말로만 고백해서는 안 돼요. 마음과 행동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기로 해요. 다짐한 친구들은 공과 활동을 해봅시다. 공과책 준비!
오늘 준비물은 성탄주일 워크북, 성탄주일 스티커, LED 양초, 양면 테이프, 풀, 끈입니다. 추가로 얼굴 사진 준비가 가능한 친구들은 자기의 얼굴 사진을 준비해 주세요. 워크북 활동 전 미리 준비해 놓을 것이 있어요. LED초 밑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 붙여둡니다. 끈은 10cm 정도 길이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 나온 사람들이 누구였지요? 맞아요. 동방박사들이에요. 동방박사들은 누구를 만났나요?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동방박사는 아기 예수님께 어떤 예물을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이 대답한 것들을 이 도안에 채워 넣어 볼 거예요. 동방박사들이 만난 아기 예수님도 붙여보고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드렸던 선물도 함께 붙여보세요. 동방 박사들 손 위에 짠! 예수님께 드릴래요. 예수님께 드릴 우리의 예물이에요. 붙여주세요. 모두 붙였나요? 그럼 이번에는 성탄 등을 만들기 위해 워크북에 있는 도안을 잘 뜯어주세요. 친구들, 도안을 뜯을 때 그림을 잘 보세요. 여기에 별자리도 있고요. 동그라미 자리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 동방박사와 아기 예수님이 있는 자리를 보면요. 안에도 뜯어내는 자리들이 있어요. 그림을 잘 살피면서 뜯어주세요. 이 밑부분에도 보면 작은 네모가 있어요. 이런 그림 하나하나를 보면서 도안이 찢어지지 않게 살살살 모두 떼어내주세요. 친구들, 도안 모두 뜯었나요? 이제 전개도에 있는 선을 꾹꾹 한번 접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꾹꾹 한번 접어봅시다. 모두 다 접었나요? 그럼 전개도를 쫙 펼쳐보세요. 전개도에 보면은 회색 줄이 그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들에는 풀칠을 해서 붙여줄 건데요. 풀칠이 어려운 친구들이나 풀칠을 했는데 꼼꼼히 붙지 않는 친구들은 테이프를 이용해 더 튼튼하게 연결을 해주어도 좋아요. 아, 친구들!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 그림 밑부분에 풀칠하는 부분 있죠? 이거는 마지막에 LED 초를 넣은 다음에 붙여야 되니까 이 부분은 빼고 풀칠을 해주세요. 풀칠을 해줬나요? 그러면 이 밑부분을 한번 보세요. 여기에 동그라미 회색 그림이 있지요? 이곳에 LED 초를 짠 하고 올려줄 건데 그냥 올려두는 게 아니에요. LED 초를 한번 뒤집어 볼까요? 여기에 보면 스위치 부분이 있지요? 이 스위치 부분이 이 네모 부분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를 맞춰서 해주세요. 아까 붙여놓은 양면 테이프를 띄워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떼고요. 요 초 자리 부분이 잘 맞을 수 있도록 스위치에 맞춰서 초를 놓고 꾹꾹 눌러줍니다.
붙였어요? 그럼 이번에는 아까 우리 풀칠을 하지 않았던 이 밑에 회색 부분 있죠? 이곳에 풀칠을 해서 붙여줄 건데 초 때문에 풀칠을 해서 붙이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주어도 좋아요. 모두 잘 붙였나요? 밑면도 잘 붙였는지 한번 보도록 해요. 아까 선생님이 이 구멍난 네모로 LED 초 스위치가 나와야 된다고 했지요? 스위치가 나왔나요? 선생님은 이 밑부분이 떨어지지 않도록 더 튼튼하게 테이프를 한 번씩 붙여서 고정했어요. 모두 고정한 친구들 한번 완성한 등을 하나씩 하나씩 보세요. 아기 예수님도 있고요. 예수님께 예물을 드린 동방박사들도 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직접 동방박사가 되어 아기 예수님께 예물을 드릴 거예요. 내가 동방박사라면 세 가지 예물 중에 무엇을 예수님께 드리고 싶나요? 한 가지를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떠올렸나요? 이제는 아이 스티커를 떼어 마음속에 정한 예물을 들고 있는 동방박사의 얼굴에 붙여주세요. 얼굴 사진을 준비한 친구는요, 스티커 대신 얼굴 사진을 붙여주어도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생각한 동방박사 위에 얼굴 스티커를 꾹꾹 붙여줍니다. 붙였어요? 이제는 이 위에 등 손잡이를 달아줄 거예요. 아까 잘라둔 끈 있지요? 끈을 동그라미 안으로 쑥 넣고 연결해서 묶어주세요. 짠! 모두 묶었나요? 이제 우리가 만든 등에 LED 초를 켜볼게요. 하나, 둘, 셋, 짠! 베들레헴에 도착한 동방박사들은 왕께 합당한 선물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한다면 말로만 고백해서는 안 돼요. 마음과 행동으로 예수님을 참되게 경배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께 귀한 것을 드린 동방박사들처럼 날마다 예수님을 경배하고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